재건축이 될지 어떻게 압니까? 그 비결은 이 question 박스 뒤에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아파트 단지들은 유명한 재건축 단지들입니다. 럭키 아파트 123, 철산주공 159, 압구정 미성 93. 박스 안에 있는 단어가 대체 뭘까요? 정답은 용적률입니다. 용적률 처음 들어보셨죠? 오늘은 당신의 인생을 바꿔줄 수 있는 이 용적률이라는 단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 용적률은요, 누구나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단어예요. 땅이 있는데요. 이 땅에다가 얼마나 높은 높이의 건물을 지었는지를 보여주는 퍼센트입니다. 5층짜리 건물을 지었어요. 근데 이게 용적률 100이라고 칠게요. 그런데 똑같이 건물을 10층을 지었어요. 그럼 이 경우에는 한 땅에다가 5층 대비 10층을 지었으니까 용적률이 100에서 200으로 늘어나게 되겠죠. 땅이 원래는 15층까지 지을 수 있는 땅인데 내가 5층밖에 안 지어놨어요. 그럼 나머지 10층을 더 지을 수 있잖아요. 이 건물을 허물고 재건축을 하면. 그래서 이 용적률에 대한 수치가 재건축을 할 때 가장 중요한 키워드가 됩니다. 건설사 입장에서도 층을 하나 더 세우면 그 층에 최소한 10개 호수는 들어갈 거 아니에요. 그럼 한 개 호수당 10억에 분양해도 10개면 100억인데 돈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용적률이 낮은 아파트 단지를 재건축을 하려고 하는 겁니다. 당연히 세대수가 더 많을수록, 땅이 더 많을수록 분양할 수 있는, 한 층을 올렸을 때 분양할 수 있는 호수가 많기 때문에 재건축 단지 아파트의 경우에는 세대수가 더 많을수록 유리하겠죠. 호갱노노 앱으로 용적률로 매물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저는 호갱노노와는 전혀 관련이 없는 사람입니다. 저는 가장 이상적인 용적률 컨디션인 150%를 설정하고 매물을 찾아보겠습니다. GTX 역이 생기는 금정역에 가보겠습니다. 여기 한 아파트가 용적률이 116%입니다. 낮은 용적률과 재건축 기대감으로 인해서 4억에서 7억까지 급등했습니다. 20평 기준의 시세인데 비슷한 컨디션의 다른 아파트보다 비싼 이유는 이 용적률에 대한 게 반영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럼 다음으로 수리산역으로 가볼까요? 여기 이 한라주공 4단지 1차 아파트는 용적률 115%의 3종 주거지역에 지어진 아파트입니다. 총 300%까지 용적률을 만들 수 있는 땅인데요. 지금 115%의 용적률을 갖고 있기 때문에 용적률 면에서 굉장히 이점을 갖고 있습니다. 게다가 역세권 종상향으로 500%까지 용적률을 올려준다는 얘기가 확정이 된다라고 하면 더 빛을 발하겠죠. 지금으로서도 용적률이 워낙 낮아서 시세가 주변에 비해 꽤 높습니다. 구축 아파트이기 때문에 안 좋은 컨디션에 비해서도 말이죠. 19년도까지만 해도 2억대에서 거래되던 매물이 이제 6억 5천입니다. 실제로 매물 나온 거는 이거보다 더 높게 부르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이러한 급등의 배경에는 주택 공급 부족이 처음 방아쇠를 당겼지만 용적률과 재건축 그리고 GTX 3본의 학군에 대한 요소가 종합적으로 반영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옆 단지인 가야주공 5단지 1차로 가볼까요? 여기도 17평 기준으로 4억 5천인데요. 시세가 만만치가 않죠. 이번에는 용산, 신사, 강남, 판교 등 주요 일자리를 모두 지나는 신분당선 연장이 계획되어 있는 수원의 화서역으로 가보겠습니다. 스타필드가 생긴다는 얘기가 있어서 또 한 차례 주목을 받았던 동네입니다. 옆에 공원이나 호수가 있는데 이런 건 재건축을 해도 바꿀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작용을 하겠죠. 서둔동 화서동남 여기도 용적률이 꽤 괜찮죠. 연식도 30년이 넘었기 때문에 재건축이 꽤나 진행되고 있을 것 같아서 영상을 만들면서 찾아보니까 실제로 현대엔지니어링에서 수주를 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안산입니다. TX역이 생기고 신안산선으로 여의도 접근성이 좋아지는 안산의 선부역 부근에도 호숫가 근처에 용적률 낮은 아파트가 많이 있죠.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당신을 부자로 만들어줄 알짜 정보 아주 일목요연하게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댓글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구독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